딱 목줄을 여기다 달아놨다가 언제든지 편하게 쓸 수 있는. 안녕하세요, 웜부잡니다. 다들 잘 지내고 계십니까? 이놈의 바이러스의 극강 한파의 폭설, 힘드네요. 저도 저지만 저보다 훨씬 더 고통을 겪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조금만 참고 인내하다 보면 언젠가 좋은 날 오지 않겠습니까? 이 긴 터널이 지나가길 기다리면서 그냥 마냥 있을 수가 없어서, 그리고 또 이제 곧 시작될 시즌을 대비해서 프로젝트성 영상을 하나 제작해 볼까 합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바로 이 태클박스에 관한 건데요. 선상 낚시뿐만이 아니죠. 낚시하시는 분들이 이 제품 많이 쓰시죠. meiho 태클박스. 이 meiho 태클박스가 머리를 참 잘 썼어요. tacklebox 가격은 정말 싸게 팔면서 거기에 부착할 수 있는 옵션들을 비싸게 파는 가격 정책을 쓰고 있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에 붙일 옵션들은 로드 거치대 정도만 하고 있습니다. 개인이 선호하는 장비나 스타일이 좀 다르죠. 저는 개인적으로 선상 낚시를 다니면서 자질구레한 것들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다니는 편입니다. 그래서 뭔가 부족해서 낚시를 못하게 되면 마치 그게 없어서 고기를 못 잡은 것 같고 왠지 모를 불안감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이유는 예전에도 한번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속전속결형 낚시를 하는 스타일인데, 그렇다 보니까 뭐 구명조끼에 도래나 뭐 이런 채비에 필요한 소품들을 이것저것 많이 달고 하는 편입니다. 자, 그래서 프로젝트성 영상이라는 게 뭐냐면, 다들 이제는 아시겠지만 제가 요 뒤에 보이시는 3D 프린터기, 3D 프린터기를 취미로 가지고 있잖아요. 최근에 요 쇼크 헬퍼죠. 얼마 전에 이제 이거를 영상에다가 소개를 해드리고, 저희 카페에서 네이밍 공모를 하고 그걸 가지고 카페에서 투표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선택해 주신 이름들, 공모해 주신 이름들 중에서 가장 많은 표를 받은 이름이 쇼크 헬퍼라는 이름입니다. 그래서 쇼크 헬퍼라고 이름을 지었어요. 아직도 저희 그 웜부자의 선상낚시 카페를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면 지금 얼른 오셔가지고 카페에 가입을 하면 정말 좋은 정보들 많은 분들과 이야기 나눌 수 있으니까 카페에 가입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런 쇼크 헬퍼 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그 낚시용품들도 공동구매를 종종 진행하니까 그럴 때 한번 이용을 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아까 얘기로 돌아가서요. 최근에 이제 제가 3D 프린터기로 이런저런 아이디어 낚시용품을 만들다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많은 분들이 두루두루 사용하기 좋은 옵션 거치대나 물건들을 만들어서 저렴하게 공급을 해드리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요즘 특허 출원을 3개나 진행을 했거든요. 아주 획기적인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정말 공을 많이 들인 작품인데요. 곧 제 영상에서 소개를 해드릴 예정이니까 그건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요. 아무튼 그 녀석을 제품화하는 과정에서 정말 많은 금형업체와 사출업체들을 돌아다니면서 견적도 받아보고 이런저런 이야기도 많이 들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정말 공부를 많이 했어요. 문제는 그 공부하는 과정에서 대한민국 낚시업계, 특히 낚시용품 쪽이 이렇게 낙후될 수밖에 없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이유는 그렇습니다. 플라스틱 사출 금형을 파는 금형업체마다 견적이 좀 다르긴 하지만 이 주먹만한 금형을 하나 파는데 적게는 700에서 800만원, 많게는 1000 한 200, 300만원 정도의 꽤 큰 차이를 보이더라고요. 거기에 기타 부자재를 포함해서 사출물도 뽑아내야 되고 여러 가지 부속, 포장, 기타 등등을 포함을 하다 보니까 수천만 원이 훌쩍 넘어갑니다. 거기에 기간도 두세 달은 기본이고요. 자, 문제는 이렇게 출시한 제품이 시장의 반응, 즉 소비자들에게 폭발적인 반응을 불러일으켜서 많은 판매가 된다는 보장이 없다는 거예요. 누구나 확실히 개런티만 된다면 그 누가 안 만들겠습니까? 문제는 그 누구도 개런티를 못 해준다는 거고, 시장 반응이 별로이거나 뜨뜻미지근하게 되면 시간과 노력과 돈을 투자해서 만든 제품이 사장되어 버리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이 3D 프린터기의 가장 큰 장점은 다품종 소량 생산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물론 사출로 뽑은 제품보다 조금은 투박할 수 있고 조금은 부피가 클 수도 있고 조금은 더 정밀하지 못할 수도 있지만 정말 많은 아이디어를 구현시키기에는 부족함이 없다는 거죠. 그 속에서 여러 낚시인들에게 좋은 반응을 보이고 더 많은 수요가 예상이 된다면 그때서야 사출로 제품을 만들어도 충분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3D 프린터기의 또 다른 장점은 이미 출시된 제품의 업그레이드 측면에서 일반 사출은 엄두도 못 낼 일들을 해낸다는 겁니다. 제가 여러 해 동안 느낀 점이지만 어떤 낚시용품이 나오게 되면 그 용품을 사용하면서 불편한 점, 개선을 했으면 하는 점, 좀 더 부각시켰으면 하는 점들이 계속 나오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때마다 그걸 금형을 새로 팝니까? 그럴 때 3D 프린터기가 정말 어마어마한 빛을 발하게 되는 거죠. 뭐 구멍이 커? 혹은 뭐 짜고? 구멍이 한 개가 더 필요해? 두 개가 더 필요해? 얼마든지 얼마든지 가능하다는 겁니다. 이 3D 프린터기 업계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3D 프린터기로 무엇을 만들 수 있는지를 설명하기보다 3D 프린터기로 만들 수 없는 걸 설명한 게 더 쉽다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시즌 전 프로젝트 영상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녀석이 최근에 제가 만든 tacklebox 옆에 옵션 꽂이입니다. 요 안에는 보시면 판스프링 역할을 하는, 뭐 지금은 제가 그 와이퍼 대 안에 있는 스텐 강선 판 뭐 이런 걸 꼬부려 갖고 만들었는데요. 이런 식으로 장착이 되는 거죠. 딱 똑소리가 나왔고 여기서 얘를 눌러주지 않으면 빠지지 않는 방식이에요. meiho 태클박스를 보면 요 옆에 이런 홈들이 굉장히 많이 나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나중에 설명드릴 거고요. 요런 홈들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 옵션을 장착할 수 있는 걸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여기에는요 지금 너트가 4개 박혀 있어서 나중에 여기에 필요한 뭐든지 부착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여기에 보면 제가 지금 장착을 해놨는데 13mm 너트를 하나 박아놨거든요. 여기 이런 녀석을 하나 달아주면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목줄을 여기다 달아놨다가 언제든지 편하게 쓸 수 있는, 이런 식으로 얘를 여기다가 꽂아 놓기만 하면, 그죠? 즉 tacklebox 안에 들어가 있는 녀석들은 사용 빈도가 그리 많지 않은 것들을 넣어두고 물에 젖어도 되면서 사용 빈도가 많은 것들은 밖으로 빼서 빨리빨리 채비를 해서 낚시를 하는 거죠. 아무래도 그렇다 보면 남들보다 채비 한두 번이라도 더 담글 수 있을 것이고, 그럼 조과면에서 아무래도 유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좀 전에 보셨던 그 목줄걸이는 동네 아무 카센터나 가도 이런 그 13mm 볼트 하나만 얻읍시다 하면 어디 카센터든 그냥 하나씩 줍니다. 그러면 이제 내가 쓰는 목줄의 두께에 맞는 적당한 볼트를 하나 갖다가 그 앞에다가 와샤를 하나 끼워서, 이 와샤도요, 제일 좋은 와샤는 바로 이 녀석입니다. 바로 소주 뚜껑이죠. <laughs> 내가 말하고 웃기다. 뭐 와샤가 필요하니 어쩔 수 없이 오늘 또 한잔 하기도 하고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자, 이건 사실 시작에 불과합니다. 앞으로 겨우 내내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이 태클박스가 어떻게 변신하는지, tacklebox 뿐만이 아니라 앞에서 말씀드린 3D 프린터기로 저의 무한한 아이디어를 쏟아낼 예정이니까 저희 웜부자 선상낚시 채널 계속 지켜봐 주시고요. 다음번에는 이 못생긴 얼굴 들이밀지 않고 요 손만 나올 수 있게, 하지만 어떻게 해요? 기가 막힌 아이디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